자, 밑에 보니까 뭐야? modifier의 수식어. modify가 원래 수정하다라는 뜻이 있는데 수식하다는 뜻도 있어요. 그죠? 수식어가 됐고, 일단 이런 문제 어떻게 풀어야겠습니까? 1번 앞에를 가지고 최대한 뽑아 먹어야 돼, 영준아. 1번 전까지를 가지고 아, 너가 하고 싶은 말이 뭔지를 가장 잘 뽑아 먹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중간에 예, 예, 말씀하십시오. 예.
학교 법문해야 돼.
예.
주말에.
학교 법문.
학교 내신 준비해야 된다고. 모의고사.
예.
아이 모의고사 발표되냐 안 되냐 그나.
아직 부교재가 발표가 안 됐고 정관고 빼고는 부교재가 발표가 안 됐습니다.
정관고 빼놓고.
예, 그러니까 이제 시연이도 이제 그 모의고사 끝났으니까 모의고사 변형 문제 풀이를 같이 들어.
변형 문제 풀이 한번 해보고.
어.
다 했냐? 2023 3월 모의고사?
진도는 이제 이번 주 금요일이면 끝나요.
응, 알았어. 그러면 토요일 날에 나나 선생님 할 때는 변형 문제 그렇게 하자.
예. 변형 문제 풀이를 일단 진행하겠습니다. 예.
주말에는 이제부터
주말에.
몇 시에 나와요?
12시 나온 대로 나와. 12시 2교시.
12시 2교시.
일요일에 12시에 나와요.
그래.
예.
이제 학교 가는 걸로 되는 거야.
어. 이번 주부터 예, 적용.
고등학생.
예.
이제
어. 이번 주부터 아시겠죠? 토요일, 일요일 12시. 우리 시간이 10시 나잖아. 어. 12시에 나와야 될 것 같아요. すみません.
다 그렇게 바뀌어요? 애들 다? 고1들 다?
고1들 이제 영준이는 일요일 10시. 여러분 3명은 12시. 여학생 3명 12시. 얘는 12시. 아, 10시. 김채민도 10시.
송성이는요?
송성이도 12시. 송성이, 예, 송성이 12시. 자, 아무튼 계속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1번에서 5번 읽다가 영준아 뜬금없이 이상한 소리 하고 있다. 그러면 그놈이 정답이잖아요. 가보도록 할게. Language, 언어는 뭐래, 예령아? Are far more similar. Far이 비교급에 앞에 나왔으면 훨씬이죠. 훨씬 강조잖아. 솔직히 무시해도 돼. 그죠? 뭐 훨씬이라 뭐 말에 없어도 되잖아, 영준아. 훨씬 더 뭐 비슷합니다. 유사합니다. 뭐보다? Had previously. 자, 이게 병렬 구조인데 이게 두 개 병렬이다, 영준아. Are과 had가. 그러면 언어가 예령아 훨씬 더 비슷한데 X를 안 칠게. 그냥 훨씬 더 비슷하다. 뭐보다 비슷하대? 과거 이전에 had pp 수동태. 과거 완료 수동태지, 영준아. 그러면 완전 옛날에 호랑이 담배 피는 시절에 생각되어졌던 것보다 훨씬 더 비슷하다. 그러면 옛날에보다, 뭐야, 옛날에 뭐 은우가 생각했던 것보다 이제 옛날에 뭐 옛날에 이제 옛날 생각보다 더 언어가 유사하다. 난 뭐겠어? 옛날에도 언어가 뭐 유사하냐 마냐 논란이 있었을 거 아니야. 논쟁이 있었겠지, 은우야, 그지? 하지만 현재 보니까 진짜 비슷하더라. 다양한 국가의 언어가. 우리 봐봐. 우리 예령이가 지금 영어 배우고 있지만 영어도 뭐 라틴어, 뭐 로마 그 뭐 다 영향 받았잖아요. 한국어도 일본어랑 그렇게 비슷하잖아. 중국어. 선생님 또 일본 좋아하니까 오타쿠니까. 그죠? 그래서 어쨌든 언어들이 다 비슷하대.
그리고 뭐야? and로 가. 그 다음에 and로 가고, 이제 that로 나왔어. 자, 이 that가 중요하다. 별표 칠게요, 여러분. that가 왜 중요하냐? 뭔가 조금, that가 우리가 주로 많이 봤던 건 뭐야, 영준아? 뭐, 접속사 that. 또 이제 관계대명사 that. 이런 게 떠오르지만 여기서 that는 뭐다? 뜬금없이 지시, 형용사죠. 그런 뜻이 있어요. 그. 지시 형용사. 그래서 이제 우리 중학교 때 that을 지시 형용사로 많이 썼잖아, 예령아. 근데 간만에 고3 때 수능을 앞두고 that가 그라는 지시 형용사로 나왔기 때문에 fake다라는 거죠. 그래서 and that 나오니까 왠지 앞에랑 앞에 주어가 따로 있고 막 있을 것 같았는데 없다 이거. 이게 주어입니다. That universality. 그 보편성. 그 보편성이 뭔데, 영준아? 아, 옛날에 생각되어졌던 것보다 현재가 내가 봤을 때 현재의 언어들이 중국어, 미국, 영어, 뭐 프랑스어, 프랑스어랑 영어도 그렇게 비슷하대, 은우야. 예전에 대학 때 제가 불어 불문학과 수업을 들었는데 교수님 하는 말이 영어를 잘하던 애가 불어를 배우니까 영어를 또 못하게 됐대. 왜냐? 너무 비슷해가지고 불어를 잘하게 되면서 영어를 못하게 된 거예요. 너무 헷갈려. 비슷해서 너무 헷갈리다 이거죠. 실수가 나온다는 거죠. 자, 그럼 갑니다. 그 보편성이 뭐래? 제안한다 보다 암시한다, 시사하도록 할게. 시사하다. 뭘 시사하대? that가 또 나왔지, 여러분. 그럼 이 that는 명사절의 목적어 접속사죠. 뭘 시사한대? 인간의 뇌는 디자인 설계되었네. 뭐 하려고? 이해하려고 세상을 특정 방식으로. 그 뭐다? 아하, 그놈이 그놈이다. 은우야, 그죠? 예전에 이효리가 효리네 민박에서 뭐라 했어요? 예령이. 이상순하고 결혼하면서 그놈이 그놈이더라 라는 거죠. 잘생긴 놈도 만나보고 뭐한 놈도 만나봤지만 결국에 나한테 잘해준 놈이 최고다 라는 거죠. 그래서 뭐다? 아, 언어가 그렇게 다양한데 용준아, 결국엔 특정 방식으로 세상을 이해하기 위해서 설계된 게 뭐다? 다양한 언어고 인간의 뇌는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라는 거죠. 그 다음에 가봐. 그리고 컴마 which. 그리고 그것은 관계대명사 계속적용법 관대 계속 컴마 which may also correspond to 뭐뭐에 해당하다, 뭐뭐에 일치하다, 속하다 이런 느낌이 있죠. 그리고 그것은요, 아마도 또한 뭐에 해당할지도 몰라. 현실의 구조에, 실제 구조에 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뭡니까? 그 보편성이 인간의 뇌가 언어가 보편적이라는 사실이, 영준아, 언어가 다양한 언어가 보편적이라는 사실은 무슨 뭘 의미하냐면 인간의 뇌는 어떠한 특정한 방식으로 세상을 이해하도록 설계돼 있고 그리고 아마도 그것은 실제 현실의 구조와 해당하고 일치한다는 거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따라서 모든 언어는 가지고 있다. nouns 명사죠. O1 and O2 동사, 그다음에 수식어. 수식어는 뭐가 있어? 부사랑 형용사가 있어요, 영준아. 그 뭐야? 우리도 그 국어도 문법 공부하시면 아시잖아요, 여러분들. 그거 주어, 서술어, 뭐 용언, 체언 뭐 이렇게 막 똑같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름과 또 대명사도 있다. 그래서 모든 언어가 똑같이 보편적으로 시연아 가지고 있잖아. 그러면 1번은 답이 아니지. 그러면 여기서 그런 뭐야? 영준아, 여기서 첫 번째 문장에 뽑아 먹은 것, 뭐 어떤 것은 언어의 보편성.
언어가 보편적이라는 말만 하고 있으면 답은 아니야. 언어가 보편적이지 않다가 나와야 돼. 2번 가볼게. Languages 아마도 뭐야? 다크서클? 안 그래도 내가 요즘 유튜브로 이거 보고 있었는데 어떻게 나의 알고리즘에 맞게 나온 거지? 자, 무섭네. 자, languages <laughs> may differ. 다릅니다. 예령아, as to. As to는 뭐뭐에 관해서야. 뭐뭐에 관해서. 전치사 두 개가 합쳐가지고 뭐뭐에 관해서 됐어. 그러면 언어는 아마도 다를지도 모르면 뭐에 관해서? 뭐야? 문장에서, 어떤 문장에서 용준아, 단어 순서는 다르지. 그래가지고 너가 영작하기 어려운 거 아니냐. 나는 사랑한다 너를. 나는 너를 사랑한다잖아, 한국어는. 그러면 I you love야? 아니잖아. I love you잖아. 그죠? 순서는 달라. 근데 안에 있는 콘텐츠는 같아. 아시겠죠? 그러면 e.g.가 뭐라 했어? 내가 그때 그 라틴어에서 나왔잖아, 이거. 예를 들어 동사 중앙에 있거나 끝에 있거나. 그러면 동사가 중앙에 있는 건 영어지, 예령아. 동사가 끝에 있는 건, 서술어가 끝에 있는 건 우리나라 말이죠. 나는 너를 사랑한다. 오케이? 그러나 문장은 항상 사용된다. 그럼 이것도 뭐야? 예령아? 다르지 않다는 거지. 문장 순서가, 단어 순서가 다를 뿐 모두 다 이제 같이 같은 문장을 쓴다는 거야. 이것도 보편적이라는 거야. 3번 가봐. 그러므로 individuals belonging to particular community. 갑자기 좀 쌉소리 하는데요. 이거 뭐지? belong to가 뭐에 속하다야, 시연아. 특정 공동체, 사회에 속한 개인들은 아마도 따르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언어 습관, 뭐에? 그 공동체예요. 왜 안 따라? 언어 보편성이 안 났잖아. 이게 답이겠는데, 여러분. 3번. 4번 가볼게요. 심지어 단어의 순서가 주어는 다르지 않습니다. As is 원급 비교. widely가 나왔지, 영준아? 그러면 만약에 내가 출제자라면 이거 너무 쉬운 문제긴 해, 은우야. widely를 내면 틀렸다는 거겠죠? 왜? very를 꾸며줄 수 있는 거는 부사니까 widely가 들어가야 되는 거죠. 이건 문제는 뭐 중고등학교 때 단골 문제인데 쉬워가지고 이제 안 낼 것 같긴 해. As it could, 그죠? 여기서 could 다음에 생각된 게 뭐겠어, 시연아? very겠지. 그것이 다를 수 있고 변화할 수 있을 만큼 아주 광범위하게 다르진 않더라. 단어의 순서가. 예령아, 그럼 뭐야? 어느 정도 한국이잖아. 우리가 영작하기 어렵지만 어렵지 않는 이유가 뭐야, 예령아? 나는 너를 뭐 좋아한다. 그러면 이게 I like you잖아요. 그러면 이게 뭐 이제 SVO고 여기서는 뭐 SOV가 된 건데 솔직히 VO나 OV나 큰 차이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것이 엄청나게 다양하게 광범위하게 변화할 수 있을 만큼은 변화하진 않았다는 거야. 그지? 그럼 이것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스티브 핑커 또 유명한 사람 데리고 와죠. 유명한 사람 데리고 온 이유가 뭐야, 예령아? 앞에 주장을 했기 때문인 거죠. 주장하고 사례 나오고, 주장하고 전문가 데리고 오고, 주장하고 설문조사하고. 오케이. 스티븐 핑커가 말합니다. 뭐 한다고? There are 은우야, there are 128 possible ordering. Ordering에다 동그라미 칠게요. 주문 순서 명령. 순서로 가겠습니다. Ordering. 순서가 있다. 그럼 뭐야? 128개의 가능한 순서가 있어요. 뭐야? Main parts of a sentence. 어떤 문장에서 주요 부분에 대한 128개의 가능한 순서가 있대. 약간 그 경우의 수 아닐까요, 여러분? 경우의 수 배우시죠? 조합과 경우의 수, combination, 7P3, 7C3 기억이 납니다. Factorial 나오고, 재밌었어요. 하지만 뭐 원형 식탁이 나오면서 저는 멘붕에 빠졌죠. 다음 중 뭐 영준이와 예령이는 이웃하되, 영준이가 또 시연이와는 이웃하면 안 되고, 또 이제 뭐 은우와는 이제 떨어져 있어야 된다. 막, 아, 그 같은 문제. 하고 싶지 않아요. 자, 그러나 대부분의 언어는 사용한다. 뭐를? One, 한 가지만 사용한다. 뭐야? Only two, 두 가지 중에서 뭐에? 그런 가능성. 그러면 128개 중에 뭐야? 예령아, 두 개가 나왔는데 그 두 개 중에서 하나를 쓴대. 그 뭐야? 이게 이해하셔야 돼. 자, 아까 뭐랬어요? 단어의 순서가 128개가 나왔는데 경우의 수가 128개 나왔는데 그 중에서 두 개가 또 남았어. 그 중에 한 개를 쓴대. 그럼 뭐야? A랑 B가 남은 거야, 예령아. 그 뭐야? 대부분이랬잖아, 대부분. 그 뭐야? 어떤 나라들은 A만 쓰고 대부분의 나라가 또 어떤 나라는 B만 쓰는 거야. 그래서 A, B를 주로 선택하는 거죠. 128개 중에 두 개를 주로 써. 근데 그 두 개 중에서 한 개를 또 나뉜다는 거죠. 동양권은 뭐 A, 서양권은 B. 아까 말했잖아요, 여기. SVO는 조금 미국 영어 쪽, 영어 쪽. 이거 아니면 이거야, 이런 거. 이게 A고 이게 B야. 한국 애들은 A를 주로 쓰잖아. 뭐 일본 애들도 쓰나? 내가 일본어를 잘못해. 私は 나는 好きだよ 좋아합니다. 너를 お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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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자, 아무튼 동양이랑 아무튼 A, B 128개가 가능했는데 영준아, A, B 중에서 서양은 A, 뭐 동양은 B 이렇게 선택한다는 말이에요. 마지막 5번 Crucially 중대하게도 시연아, 대부분의 언어는 뭐처럼 보입니까? Looks appear 이형식 동사 to have 가지는 것처럼 보여. 거의 동일한 리스트를 목록을 뭐에? 컨셉 개념에. 그리고 그 결과 as a result 거의 자, as a result 한번 끊어가요, 여러분. 그 결과 거의 모든 단어와 문장은 번역될 수 있다. 효과적으로 뭐로부터? 하나에서 다른 언어로. 그래서 뭐야? 예령아, 정리해 볼게. 언어가 보편적이다. 왜? 인간의 뇌는 어떤 특정 방식으로 세상을 이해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머리에서 나온 언어잖아. 언어가 뭔데? 사회적인 약속이잖아. 누가 만들었을 거 아니야. 동의를 했을 거 아니야. 그지? 시연아? 우리끼리 언어를 만들어가지고. 여러분들 요즘 언어 뭐야? 10대들끼리 또 뭐, MZ 용어 뭐지? 아무튼.
저희 때는 틀딱일 수 있는데 좀 세대 차이 날 수 있는데 담임 선생님을 담탱이라고 부르는 애도 있었어요. 조금 여러분들 입장에서 와 너무 이상하다 할 수 있는데 담탱이. 아무튼 언어적 약속 세계적으로 영준아 보편적이기 때문에 128개나 경우의 수가 나오지만 두 개를 주로 쓰고 그 두 개에서도 동양은 A, 서양은 B를 쓴다. 그러다 보니까 번역이 빨리빨리 잘 된다는 거죠. 불어랑 영어 비슷하고 한국어랑 일본어 좀 비슷하고, 하지만 한국에서 영어도 할만하고 영어에서 한국어도 할만하고 이런 상황이라는 거죠. 끝났습니다. 이 글은 별로 어렵지 않고요. 지문 분석지로 가겠습니다. 이 글은 뭐 간만에 역대급 <laughs> 쉬운 글이긴 하네. 자, 아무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27강. 자, 27강. 아이고 잠깐만요. 제가 정광고 부교재를 작성하다가 똥컴이 돼버렸네. 일단 부교재를 빨리빨리 말해주세요, 여러분. 뭐 어쨌든 작년에 보문고는 모의고사를 사랑했던 고등학교입니다. 작년에 은우 4개년 모의고사. 작년에 이제 보문고 같은 경우는 이제 올해가 25년이죠. 그러면 만약 작년과 똑같다면 22, 23, 24, 25 모의고사를 3월달 걸 낼 거고, 운남고는 모의고사 조금 사랑해요. 작년 기준으로는 24, 25 3월에다가 리딩 파워 때렸고, 정광고도 리딩 파워에다가 24, 25였나? 아무튼 여기도 비슷해요. 1학기는 좀 비슷합니다. 운남하고 이제 그 정광이 1학기 때 좀 비슷하더라고. 조금 비슷해. 그러다가 운남이 진도가 좀 느려요. 리딩 파워를 좀 짝짝 안 빼요. 그러다가 이제 리딩 파워를 천천히 빼요. 이 양반들이. 운남고가. 그래가지고 이제 이상한 부교재를 추가합니다. 뭐 갑자기 소설 같은 거 하나 추가하고. 여기 정광고는 리딩 파워를 빨리 끝내더라고. 빨리 끝내고 다음 걸로 가요. 리딩 파워 완성했나? 아무튼 그렇습니다. 보문고는 작년에는 모의고사로만 인생을 끝냈었는데, 아무튼 올해는 어떻게 되려나? 일단 여러분 반 묶은 거는 일단 정광고가 파이가 커가지고 정광고 묶고, 나머지 이제 운남 보문이 올해 이제 두 명밖에 없어가지고 오늘랑 아쉽게도 그렇습니다. 왜 안 되지? 자, 잘못 눌렀군요, 제가. 아무튼 그래서 어쨌든 우리 은우, 시연이, 예령이는 주말에는 같은 반이니까 나나쌤하고 좀 잘 하시고 모의고사를 변형 문제를 나갈 거예요. 그래서 은우는 모의고사 하기 싫다고 해서 안 했으니까 이제 제대로 다시 해보시고, 영준이는 부교재 나가야 돼요. 리딩 파워 나갈 겁니다. 폴쌤하고. 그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자, 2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렇게 세 문단 하나 둘 셋 끝냈네요. 제가 너무 날로 먹으려 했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언어가 훨씬 더 비슷하더라. 뭐보다? 과거에 생각되어졌던 것보다. 그래서 아, 옛날에도 야, 언어, 야, 우리 언어들이 다 비슷하니? 했더니 아니 비슷해, 아니 안 비슷해 했었단 말이죠. 그래서 S, V, C, then 그 다음에 V1, V2로 가야 돼요.
아니면 thought가 C2, C1, 뭐야? 요것보다 더 비슷하더라. 그리고 그 보편성은 시사합니다. 인간의 뇌가 설계됐어요. 뭐 하기 위해서? 세상을 이해하기 위해서 특정 방식으로. 그리고 그것이 의미하는 것은 아마도 해당합니다. 해당합니다. 해당한 correspond to 해당하다. 뭐뭐에 일치하도록 할게요. 일치하다, 해당하다. 그래서 이 위치의 선행사는 아파도 앞문장 전체겠죠. 인간의 뇌가 특정 방식으로 세상을 이해하기 위해서 설계됐다는 말이 뭐냐면 이 실제 현실의 구조와 해당하고 일치한다는 말입니다. 그죠? 아마도 이제 특정 방식으로 봐도 되겠다. 이 특정 방식은. 예. 그렇죠. 자, 그래서 나머지는 따라서 모든 언어는 이제 명사와 동사와 수식어와 그리고 이름과 그 다음에 대명사까지 가지고 있다. 그러면 1번 키워드, 모든 언어가 보편적이다 라는 거겠죠. 언어는 보편적이다. 아, 이제 그래서 부연 설명을 좀 하자면 보편적인 이유, 약간 이렇게만 끝내면 좀 뭔가 좀 부실하잖아요, 설명이. 언어가 보편적이란 말은 특정 방식으로 세상을 이해하도록 설계됨. 그래서 한국이나 중국이나 미국이나 영국이나 프랑스나 용준아 다 없어? 종이? 오케이. 저번에 줬는데 잃어버렸구나. 아닌가? 한번 봐보셈. 하긴 근데 종이로 줘가지고 안 줬나 내가? 오케이, 오케이. 안 줬나 보다, 영재야. 미안해. 복독해놓. 잠깐만요. 아, 안 받으신 분 있나요? 시연이 받았나요? 아, 오늘도 받았죠? 왜 영준이만 내가 안 줬을까? 이상하네. 오케이. 안 준 것 같아요, 근데 기억이. 여기를 안 나갔으니까. 예, 예, 한번 했어요. 예. 예. 어휴. 네.
아니, 영상 찍힌가 나?
예?
나 여기 영상 찍힌가?
예.
얘 좀 중단 좀 시켜주지.
충전이요?
중단, 중단. 나 편집하게.
중단? 예.
애들 경기 일으키네. 나 밖에 나오면.
아.